뉴욕타임즈도 극찬한 전설적인 베이커리 셰프 짐 레이히의 무반죽 깜빠뉴 레시피 제가 직접 만들어봤어요. 실온의 물에 이스트를 검지손가락에 꼭 찍어 일곱 번 넣고 소금도 넣어 잘 녹여주세요. 밀가루와 통밀가루를 넣고 주걱으로 저어 날가루가 없을 때까지 섞어줍니다. 랩을 씌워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실온 발효. 반죽 테두리에 덧가루를 뿌리고 작업대에도 덧가루를 넉넉히 뿌려줍니다. 스크래퍼로 옆면에 붙은 반죽을 떼고 그대로 뒤집어서 반죽을 꺼내요. 직사각형으로 펼쳐 건크랜베리와 호두를 골고루 뿌리고 삼절 접기를 하며 사이사이에 토핑을 추가해주세요. 끝부터 단단히 말아준 뒤 끝부분을 모아 꼬집어 붙여줍니다. 탄력이 생기도록 옆면의 반죽을 아래로 끌어모아주는 작업을 일 분 정도 하세요. 반느통에 덧가루를 뿌리고 매끈한 부분이 바닥에 닿도록 넣어준 뒤 비닐로 덮어 한 시간 발효. 그 사이 철판 두 개를 겹쳐 오븐에 달궈주세요. 발효가 끝나면 종이호일과 나무도반을 덮어 그대로 뒤집고 반느통을 빼주고 칼집을 길게 두 번 내주세요. 오븐에 종이호일만 밀어 넣어 굽고 굽자마자 식힘망에 옮겨 식혀주세요. 장시간 발효로 고소한 누룽지 풍미까지 반죽하지 않아도 바삭하고 깊은 맛인 전설의 깜빠뉴, 집에서 꼭 한번 구워보세요.